大家好. 아, 저는 그 상해 러커의 대표 이현주입니다. 아, 저는 이제 <clears throat> 그 발표 자료 중에 아, 하고 나니까 제가 어떤 회사인지 설명이 안 돼 있어서 아, 발표 자료를 좀 바꿨습니다. 어, 이게 제 자료, 새로 만든 자료인가요? 네. 아, 제가 주로 하는 일은 중국 마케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제 마케팅 중에 뭐 여러 종류도 있는데 왕홍 마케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왕홍 마케팅 주제잖아요. 그래서 중국에 이번에 활동한 왕홍들 초대해서 어제 활동하고 그 왕홍이 제 발표 시간 끝나고 활동했던 내용을 설명을 할 건데요. 우선은 이제 중국의 왕홍, 그 배우이자 가수인데요. 짱이구에를 먼저 인사시켜드릴게요. 짱이구에. 네. 제 발표 끝나고 발표하실 분입니다. 제 자료를 설명을 드릴게요. 아, 우선 제가 저희 그 소개 자료에 저희 회사 소개 자료가 없어서 저희가 하는 일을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우선은 어, 중국 왕홍을 데리고 어, 또는 한국의 어, 미스코리아 또는 모델, 그리고 중국에 금방 소개한 왕홍 겸 뭐 중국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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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시나요? 중국의 아, 배우이자 뭐 왕홍, 그리고 그리고 한국의 아, 저희가 방송인도 전속 계약을 맺어서 크리에이터로 하고 있는데요. 아, 제가 아, 소개를 못했는데 저희 쪽에 성진아 씨라는 아나운서랑 그 같이 아, 중국향 그 영상을 제작해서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그 성진아 씨도 와 있어서 잠깐 인사를 드릴게요. 성진아 씨. 저희가 하는 일은 이제 중국의 마케팅을 하는데 되도록이면 컨텐츠 위주의 마케팅을 하고 있어서 출연자들을 데리고 있는 게 저희 쪽의 일이고요. 그거를 이용해서 브랜드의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 주 사업입니다. 어, 그리고 어, 저희가 팸투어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츠스킨에서 어, 왕홍 열 명을 데리고 와서 어, 매장에, 가로수길 매장에 가서 제품 소개, 매장 소개를 하죠. 그리고 어, 요즘에 핫한 왕홍, 왕홍 마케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근래에는 이제 어, 중국향 티비 방송 또는 이제 인터넷에 뷰티 방송들이 많잖아요. 그런 업체들하고 같이 작업을 해서 중국의 마케팅을 합니다.
어, 이 화면은 그 중국의 동영상 중에 한 이억 명 정도 되는 사용자가 주로 여성 회원이 있는 어, 메이파이라는 어플이고요. 이게 라이브라고 돼 있잖아요. 어제 그 장이구웨이 그리고 성진아 씨가 저희가 실시간 방송을 했는데 두 시간 동안 어, 메이파이 메인의 랭킹 일 위 한 사진을 캡처 떠서 저희가 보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마케팅을 하고 나면 어, 어떻게 하냐면 어, 비투씨 and 비투비를 하기 위해서 하는 저희가 작업을 하는 거죠. 저희 내부적으로도 자체 중국 기업 계정을 만들어 놓고 이 컨텐츠들을 이 안에 녹여서 상품을 팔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주 사업이 이겁니다.